네, 참좋은사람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지금부터 회원가입과 회비 입금이 되신 분들의 그 밴드에 초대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지금 저희 그 밴드에 들어가셔가지고 참좋은사람들 밴드를 클릭하십니다. 클릭하신 다음에 상단 부분에 게시판, 사진첩, 채팅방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맨 오른쪽에 멤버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은 지금 현재 저희 밴드에 들어와 계신 멤버들이 다 있고 멤버 초대라는 게 우측 하단 부분에 있습니다. 그래서 멤버 초대를 클릭을 하시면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연락처로 초대, 그럼 연락처로 초대하는 이제 여러분들 전화번호에 지금 돼 있는 이분들의 오른쪽을 클릭하셔가지고 밑에 이제 초대하기 방법, 그러니까 예를 든다면은 그 클릭을 하시고 한 명 초대하기 누르시면 되고, 만약에 다른 방법으로 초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연락처로 초대하기가 있고 우측에 그 다른 방법으로 초대, 그 다른 방법으로 초대를 클릭을 하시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보통 이제 카카오톡으로 초대하기가 있는데 카카오톡 초대를 클릭을 하시면은 초대 주소가 복사되었습니다. 밑에 보시면 카카오톡으로 초대하기가 있습니다. 그러면 카카오톡으로 초대하기를 딱 클릭을 하시면은 이제 그쪽으로 넘어갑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초대하고 싶은 분의 이름을 쓰시든 그분을 이제 그 초대하고 싶은 분의 그분을 이제 클릭을 하셔가지고 그분에게 이제 메시지를 보내시면 됩니다. 예를 든다면은 제가 별도로 이제 그 만약에 우리 이득훈 이사님을 제가 초대를 한다면은 1대1 채팅으로 해서 1대1 채팅. 그래서 여기에 그 밑에 보시면은 거기에 꾹 누르시면 붙여넣기가 나옵니다. 그래서 붙여넣기를 클릭하시면은 이제 아까 그 복사됐던 게 여기 뜨는 거죠. 그런 다음에 전송을 누르시면 됩니다. 전송을. 그렇게 해서 카카오톡 초대가 이제 가능한 겁니다. 아무쪼록 밴드에 이제 회원가입과 회비 입금하신 분들을 밴드로 초대하는 방법을 잘 아신 다음에 초대를 잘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